아, 초점이 잘 맞을지는 모르겠습니다. 생강근 촉이고요. 어, 촉수는 한 두 촉 정도 되는 것 같고, 무늬는 지금 확인이 안 돼요. 환엽이고요. 어, 지금 신화가 올 신화죠. 올 신화도 입장수가 딱 네 장 나왔는데 환엽으로 좋습니다. 아, 무늬가 없는 게 아쉽네. 이거는 신화 한번 받아봐야 되겠네요. 초점 맞추기 좀 어려운데, 그럼 다시 어, 한번 모셔본 다음에 어, 영상에 한번 담아볼게요. 아우, 이제 힘들어가지고 좀 쉬었다가 다른 곳으로 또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그 밭자리에 갔는데 안 나왔어요. 그 단엽이. 아, 올 너무 더워가지고 아직 신화들이 움직이지는 않은 것 같아요. 생강근들이. 자, 다른 좋은 개체 만나면 또 영상 이어가도록 할게요. 네, 산행하다가 아, 아주 좋은 생강근들이, 엽성들이 아주 좋은 어, 그런 자리를 하나, 한 군데를 보지 못했던 곳을 찾았네요. 아, 이거는 해추, 그 올라오면서 병, 병충해가 조금 뜯어먹었어요. 근데 아, 잎은 상당히 좋고요. 잎 끝이 타가지고 뜯어먹어서 어, 목대 좋고. 근데 무늬가 없는 게 좀 아쉽습니다. 자, 이거 한번 볼까요? 잎장수가 좀 많이 나오긴 했는데 잎 끝으로 보면 산반이 살짝씩 걸려있는 듯한 난초고요. 아, 엽성이 아주 좋네요. 신화가 지금 붙었는데 올라오면서 이게 어, 환엽변으로 아주 잘 올라온 것 같습니다. 아, 이런 거는 신화 다시 한번 받아볼 만하네요. 아, 그리고 이 주변으로 지금 이렇게 보이시나요? 저쪽으로 어, 생강근 어마어마하게 많은 데가 있어요. 이렇게 지금 여기도 올라오고 있고, 아, 여기도 있는데 이거는 무늬나 이런 건 아니고요. 어, 느낌상은 산반이 나올 만한 그, 그런 포인트인데, 무늬가 나올 만한 포인트인데, 아, 무늬가 안 보이네요. 그래도 이쪽에서 지금 난초가 지금 많이 있기 때문에 한번 잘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